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삼십 일 경북도청이전 신도시 이 단계 건설사업 현장을 찾아 신도시 건설사업의 추진 현황을 보고받고 활성화 방안 등을 논의하는 한편 건설 현장의 관계자들을 격려했다고 밝혔다. 현재 이 단계 신도시 개발사업 추진은 기반시설 도로, 상하수도, 생태통로 등 공정률 오십일 퍼센트 진행 중이며 단독주택용지는 세 개 블록 디 십칠천팔백십이 총 오백오십 필지가 분양 완료됐다. 또한 변화된 주택시장에 대응하기 위해 선도지구 세필지 비 십칠만 천팔백십구에 삼천이백오십팔 세대 지정 및 설계 공모 방식으로 차별화된 주거환경을 조성해 공동주택의 분양률을 높일 예정이다. 이와 관련해 경북도청이전 신도시건설사업 개발계획 십 차 및 실시계획 사 차 변경을 진행해 시월 중 승인 예정이다. 또한 마스터플랜 안과 도청이전 신도시건설위원회 설명회 이십일 점 영육사 때 논의된 사항 등 이 단계 활성화를 위한 개발계획 십일 차 및 실시계획 오 차 변경을 추진 중에 있다. 주요 변경 사항은 호민지 주변 지역 특화계획 수립 및 White Zone 변경 등 토지 이용 계획의 변경이 수반된다. 신도시 내 White Zone 지정 변경으로 인트로메틱과 투자유치 엠오유 협약 체결 구월 이십삼 일 등 도시의 장기적 발전과 활성화를 위한 앵커 산업 유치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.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해 호민지 수변 생태공원은 올 연말 준공 예정이며 공공어린이재활병원 유치 확정, 중학교 조기 설립을 적극 추진해 신도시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적극 노력할 계획이다. 이철우 경북지사는 도청 이전 신도시 개발계획 최초 수립 후 시간이 많이 경과했으며 일 단계 준공 이후 주민 요구 사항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다. 라며 넓은 시야로 멀리 보고 안동 예천 지역민뿐만 아니라 전 경북도민이 명품 신도시에 만족할 수 있고 자부심을 가질 만한 도시로 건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